자, 안녕하세요. 네, 꾸지아그입니다. 오늘은 랜드마크 오 동, 육 동, 그 다음에 플러스동까지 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오 동입니다. 오 동, 오 동 뒤쪽이고요. 방금 차 뒤로 보이신 거는 빈콤, 네, 랜드마크 팔십일입니다. 오 동, 육 동, 플러스동은 상가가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네. 여기 보이시는 데는 네, 운동하는 데입니다. 운동하는 데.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데는 사 동 상가, 아, 수영장 있고요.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사 동 쪽, 사 동 쪽을 다시, 예, 돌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 동에는 어, 빈스쿨이 보입니다. 이따가 다시 한번 보실 텐데요. 예, 빈스쿨이 보입니다. 수영은 제가 계속 있어 보니까 오전에 조금 하시고 그 더울 때는 안 하십니다. 그리고 한 네 시, 다섯 시, 예, 좀 이렇게 해가 떨어질 때 그때 많이 나와서 수영하시고요. 낮에 나오시는 분들은 이제 선텐 하시는 분들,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여기도 청소하시는 분이 계시죠? 예. 계속 돌아다니시면서, 어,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고 계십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뭐 도로가 깨끗합니다. 예, 센트럴파크 내에 있는 도로는, 어, 상당히 깨끗합니다.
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센트럴파크에 한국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나중에 파크동도 한번 가보시겠지만, 예, 파크동에 좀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저기 보시면 저쪽은 육 동입니다. 육 동에도 빈마트 플러스가 이제 보이시죠? 예, 빈마트가 중간중간에, 예, 많이 있습니다. 자, 도시면 상관은 없고요. 요게 이제 빈스쿨. 예. 빈스쿨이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유치원 같습니다. 아, 빈스쿨이 뭐 초등학교, 중학교, 뭐 고등학교 쭉 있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 보기에는 여기는, 예, 그림으로 봐서는, 예, 유치원 같습니다. 유치원. 이게 지금 동마다 제가 보기에는 그, 그 건너편씩 하나씩 이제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로비고요. 예, 다 돌았습니다. 자, 이제 랜드마크 육 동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랜드마크 일, 이, 삼 동은 랜드마크 팔십일 지하와 연결돼 있고 사, 오, 육은 예, 지하하고 연결돼 있지 않습니다. 이렇게 돌아, 계속 돌아보시면 도로에 저렇게 그 향같이 생긴 저런 게 가운데 떡하니 있더라고요. 다니기가 좀 불편할 정도로. 왜 있는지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조형물인데, 예. 제가 그 다녀보니까 랜드마크, 어, 쪽은 사람이 좀 적은 것 같고, 어, 파크동부터는 좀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도 아까 보셨던 빈마트 플러스. 그리고 이쪽에 센트럴파크 쪽은 랜드마크 팔십일이 있어서 현지, 베트남 현지인들이 많이 오셔서, 어, 촬영을 하고 또 사진도 찍고 연인들도 많이 와서 뭐 다정한 모습으로 사진을 좀 많이 찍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밤에 좀 많이 오시고요. 랜드마크 팔십일은 예, 밤에 또 조명이 좋기 때문에 많이 오셔서 촬영들을 또 많이 하고 계십니다. 예, 여기 보이시는 거는 빈마트, 옆에는 행리마 이렇게 써 있네요. 행리마. 예, 한국 식당 같이 보입니다.
근데 지금이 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인데 오늘은 쉬는 날인가 봅니다. 예, 여긴 빈마트, 여기는 행리마, 행리마. 예. 그리고 또 수영장. 예, 아까 돌았던 오동 다시 돌고 있습니다. 예, 왼쪽에는 수영장에 있는 탈의실. 이 벽면이 탈의실입니다. 예, 쭉 보시면 저쪽에 그 노란색 간판 보이시죠? 예, 다른 상가들은 잘 안 보이고요. 예, 여기는 행리마. 저 작게 보이는 풀은 유아풀입니다. 유아풀. 예, 여기 수영장. 수영장은 크기가 약간씩 좀 다른데 디자인하고, 근데 어쨌든 간에 동과 동 사이는 어, 수영장이 있습니다. 참고로 랜드마크, 아, 랜드동은, 랜드동 PLUS동은 아예 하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고기 굽는 밥선생, 저기 체인인데요. 저는 한국에서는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이쪽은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운동기구도 계속 저렇게 못 들어가게 운동하지 말라고 돼 있더라고요. 예, 고기 굽는 밥선생. 아직 여기서는 먹어보지 못했습니다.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뭐가 있는지. 자, 상가가 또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예, 식당, 현지 식당. 여기는 그 쌀국수집인가 보다. 쌀국수집. 자, 이쪽은 로비고요. 자, 이쪽은 좀 촬영을 하기 위해서 돌아서 크게, 아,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상가, 예. 여기도 운동 쪽이 좀 막혀 있죠. 아직 공사를 덜 했는지 계속 뭘 하시더라고요.
자, 여기는 커피숍. 베트남에 상당히 커피숍이 다양하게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커피도 맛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생산지라서 그런지, 어, 상당히 맛이 좋더라고요. 여기는 청담 육화점이라고 써있네요. 예. 아직은 오픈 전인 것 같습니다. 지금 공사 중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육동 다 봤습니다. 자, 이쪽이, 어, 랜드동에서 제일 떨어진 곳이죠. 예, 랜드마크 플러스, 랜드마크 사동, 랜드동 사동을 건너가면, 예, 랜드마크 플러스동이 있습니다. 예, 이쪽에 보시면 아주 낯익은 편의점. 예, 들어가 보면 직원이 한국 사람인 줄 알았더니, 예, 베트남 현지인들이 이제 판매하고 계시고요. 자, 앞에 보시는 게 랜드마크 삼 동, 사 동, 여기 사 동입니다. 사 동. 사 동 건너편에 플러스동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플러스동을 이제 돌아보면요. 플러스동은 아직은 안 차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저도 뭐 들어가서 일일이 세보진 않았는데 우선 분위기 자체는 다른 데하고 좀 다르다. 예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거는 수영장이 여기는 랜드 플러스 동만 사용할 수 있는 수영장이 하나가 있다. 그리고 시설은 제가 보기엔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이게 수영장이고요. 지금 상가들은 지금 다 비어 있습니다. 아직 뭐 공사 중이고요. 뭐 아마 몇 개월 내는 들어오겠죠. 근데 지금 상황으로는 지금 일 층 상가는 제가 보기엔 거의 다 비어 있고요. 그리고 지에스 이십오하고 이쪽 돌아가시면 빈스쿨이 또 있습니다. 예. 자, 여기는 수영장. 항상 수영장은 유아풀과 그다음에 이렇게 수영할 수 있는 성인풀, 그리고 아, 관리하시는 분이 꼭 계시더라고요. 예. 자, 여기는 예, 빈스쿨.
빈홈즈에서 아파트를 지면, 예, 한두 개씩은 꼭 들어와 있는 빈스쿨, 그리고 빈마트 플러스, 예, 이렇게는 제가 보기엔 꼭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옆문이고요. 저 앞쪽으로 돌아가시면 정문이 있습니다. 정문. 음, 자, 여기도 청소하시는 분 계시죠? 바닥이요. 허, 너무 깨끗해요. 예, 바닥이. 센트럴파크 내에 있는 그, 어, 랜드마크 동하고 파크동, 그 다음에 센트럴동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어, 바닥이요. 너무 깨끗해요. 자, 여기는, 어, 빈스쿨 정문입니다. 예, 정문. 딱 봐도 정문처럼 보이죠? 네. 그래서 빈스쿨을 돌아가시면 이 센트럴파크하고 센트럴파크 넘어선, 그러니까 센트럴파크 내하고 센트럴파크로 지정되어 있지 않은 곳하고는 좀 그림이 좀 다릅니다. 그리고 이쪽은, 어, 빌라들도 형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, 어, 이쪽 오른쪽에 보시는 것들이 다 빌라입니다. 빌라. 형성이 좀 되어 있더라고요. 자, 왼쪽은 아직도 빈스쿨입니다. 지금 랜드마크동 그 일 동 건너편에서 보시면요, 거기는, 어, 완전히 빌라로다가 빌라촌인데 상당히 고급진, 예, 빌라들이 쫙 있습니다. 아직 도시나 이런 것들을 계획하면서 지금 짓고 있는 거라 차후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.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멋지게 이렇게 꾸며질 것 같습니다. 아직도 이렇게 주변에는 공사하는 데가 좀 많이 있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다 돌았습니다. 플러스동입니다. 플러스동.
네, 감사합니다. PLUS동 그 마지막 그 PLUS동까지 다 돌았고요. 어, 랜드마크동은 이것으로 마치고, 어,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파크동과 센트럴동도, 네, 같이 찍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랜드마크 PLUS동까지 다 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